기장군은 일광유원지 실내게이트볼장 조성공사가 오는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순항 중이라고 지난 3월 18일 밝혔다. 일광유원지 실내게이트볼장은 일광읍 원리 107번 일원에 연면적 228이 지상 2층 규모로 조성되며 실내게이트볼장 2면과 배드민턴장 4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기장군은 총 사업비 58억 원을 투입해 지난 2023년 6월 착공을 시작으로 조성공사를 본격적으로 추진해왔으며, 현재 후반기 공정을 거쳐 오는 6월 준공할 예정입니다. 향후 실내 게이트볼장이 완공되면 지역 주민들이 계절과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고 게이트볼과 배드민턴을 즐기는 생활체육 공간이 탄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종복 기장군수는 실내 게이트볼장 조성으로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은 물론 군민들의 생활체육 환경이 크게 개선될 것이다라고 말하며, 시설 이용 시 주민 편의성 증진과 안전한 시공을 위해 공정관리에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일광유원지 조성 사업은 군민체육공원, 국민체육센터 실내게이트볼장, 월드컵빌리지, 종합운동장, 유스호스텔, 축구공원, 야구테마파크, 정규구장, 리틀소프트볼구장, 박물관, 체험관 및 연습장 등 동부산권 다목적 시민공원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각종 대회 유치와 전국 스포츠인의 방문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를 견인하는 것은 물론 지역의 새로운 랜드마크로서 기장군 브랜드 이미지 상승 역할도 톡톡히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부울경뉴스TV입니다.